함수 fx에 대해서 f0이 1일 때 fx를 구하라는 문제입니다. 자, 미분과 부정적분은 역연산 관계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두 가지만 잘 구분을 해주시면 돼요. 자, 지금 문제처럼 어떤 fx를 x에 대해서 미분한 다음에 마지막에 다시 적분을 했다. 그럼 결국은 마지막에 적분을 한 거기 때문에 얘는 적분상수 c가 붙게 되는 거고요. 그래서 얘를 잘 체크를 하셔야 돼요. 자, 그 다음 똑같이 자, 이번에는 적분을 먼저 한 거예요. Fx를 부정적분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미분을 했다. 그러면 마지막에 미분한 거기 때문에 적분상수 없이 그냥 fx가 그대로 나오게 된다는 겁니다. 그래서 요 두 개의 차이점을 잘 기억을 하시고요. 자, 그럼 우리 문제는 미분하고 그 다음에 적분한 거기 때문에 마지막에 적분상수가 붙을 거예요. 그럼 fx를 식으로 적는다면 x제곱 더하기 8x 더하기 적분상수 c가 붙는 거예요. 그래서 요 적분상수 c 값을 결정하기 위해서 함수값 하나를 준 거죠. F0이 1이라 했기 때문에 대입해 주시면 적분상수 c의 값이 1이라는 거 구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따라서 fx가 다음과 같이 결정이 된 거죠. 그래서 정답은 x제곱 플러스 8x 플러스 1이 되겠습니다.